자, 9번 먼저 해보고. 9번 어떻게 하면 돼? fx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신이야.
예?
<clears throat> 형이 영재고등교?
예.
이름 뭐야?
김건희요.
어?
김건희요.
아, 몰라.
모르시나요?
<laughs> 모르는 거 어떻게 알았지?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 <clears throat> 응? 그럼 K, 이거 K, FK 구하는 거니까는 뭐 하면 돼? 치환이 어떻게 하면 돼? 집어넣어. 그럼 AK 플러스 이건 이거 아니야? 이게 얼마래?
2분의 1이요.
2분의 1이야. 그치?
예.
그럼 구하라는 게 2K면은 F2K면 그냥 뭐야? F2K는 A의 2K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K지? 맞아, 아니야? 그럼 생각을 우리가 예제에서 이거를 이렇게 주어졌으면 여기서 A의 2K를 구할 수 있잖아.
맞아요.
네.
맞아, 아니야? 어떻게 구해요?
변에 A의 K.
분모 분자에다 뭐 곱하면 돼? A의 K를 곱하면 되잖아.
예.
맞아? 분모 분자에 A의 K를 곱하면은 분모가 뭐가 돼?
A
A의 2K 더하기 얼마?
1
1. A의 2K 빼기 1.
마이너스
이거잖아. 그럼 이 상태면은 여기서는 A의 2K가 그냥 A의 2K를 T로 넣으면 치환해서 풀 수 있어 없어? T로 넣어서 치환하면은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2분의 1이라서 분수식이긴 한데 저거 어차피 정리하면 무조건 뭐야?
2
다항식이라고, 방정식이라고. 그죠? 분수식이긴 한데 이거 어차피 크로스로 곱하면은 맞죠? t가 얼마야 그러면?
3
3이잖아. 자, 이 얘기는 A의 2K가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나는 A의 2K가 3이니까는 F2K가 이렇게 나왔을 때 그냥 집어넣어도 되고 A의 4K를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큰 차이 없겠지, 그치?
네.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얼마야 그러면? 3 더하기 얼마?
3분의
A의 마이너스 2K 3분의 1. 이거 얼마? 3 빼기 3분의 1. 맞아?
1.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잖아. 계산하시오. 알겠어, 모르겠어.
예.
야, 니네 자꾸 이거 하지 마. 이거 막 고등학생들이 보고 나서 어떤 놈이래. 교육을 시켜야겠는데요? <laughs>
<laughs> 근데 왜 늘었냐? 뭐 아니야?
어?
네, 그냥 옆에 그 전에 있는 거 가져왔어요.
답 얼마야 그래서?
답이요?
5분의 4.
5분의 4요.
나와?
안 돼.
선생님, 저희 답이 마이너스 5분의 4이 아니라 5분의 4예요.
5분의 4 아니야?
그래서 7, 7, 7, 8.
5분의 4, 5분의 4. 칠판에 제가 는 됐어?
예.
야, 지금 마스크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나 오늘 하나 구해 샀잖아. 산 게 아니고 밑에 편의점 사장님한테 내가 우리 애들을 많이 보낼 테니 어차피 내가 갈 데 그거밖에 없지만 내 거 하나를 해줘라.
아, <laughs> 아, 진짜요?
<laughs> 하나 구해줬어.
저 이것도 밑에서 샀어요.
어? 그러니까 <laughs> 마스크 안 구해주면 다른 데로 보낼 거다.
저 그 아저씨랑 친해요.
친해?
<laughs> 네.
아가씨 막 엄청 친한 척 하더라고.
맞아요.
됐니? 정리하지 뭐. <clears throat> 1-8도 해줘?
아니, 1-8에 2번만 해주세요.
1-8에 2번 해줄 필요 없어. 1-8에 2번을 보면 이거야? 이거니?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게 생각을 해야 돼. 우리가 지금 이러한 식을 그냥 생으로 삼승을 하는 거는 정상적이지가 않아. 알았지? 따라서 나는 이 안에 거를 잘 정리를 해서, 알겠냐? 잘 정리해서 삼승을 했을 때 좀 쉽게 나와야 문제가 풀리는 거야. 안 그러면 얘를 그냥 생으로 삼승을 하면은 인생 힘들어 안 힘들어? 인생 힘들다고 그지. 그래서 이 안에 걸 잘 정리하는 건데, 그 안에 걸 정리하는 거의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x제곱 마이너스 4를 먼저 건드려야지. x제곱 마이너스 4를 먼저 건들면 맞니?
예.
맞아 아니야? 자, 그러면 얘를 제곱하면 얼마니?
아,
2의 3분의 1승 더하기 이거에 제곱하면 뭐가 남아?
예.
제곱하면 이거, 요거 제곱, 이거 제곱에 이게 서로 역수잖아. 그냥 1, 그러면 2가 남을 거 아니야?
예.
맞아 아니야?
네.
그치. 그럼 얘랑 얘를 제곱하면은 실제로, 그쵸? 이렇게 써야지. 일단 항등식 같은 식이고 2의 3분의 2 더하기 2의 2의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될 거야. 근데 뒤에가 빼기 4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얘는 2의 3분의 2 빼기 2의 2의 마이너스 3분의 2야. 지수가 많아서 헷갈리는데 이해돼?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은 요게 되는데 맞아 아니야? 얘를 제곱하면은 2의 3분의 2에다 가운데 2가 들어가는데 빼기 4를 정리했더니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뭘로 정리가 돼?
2 3분의 2 마이너스
2의 3분의 1승 빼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의 제곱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맞아 아니야? 자, 그러면은 요게 요 안에 건데 요게 루트잖아. 이거 누가 커? 누가 더 커?
2.
왼쪽 게 더 커요? 맞아?
네.
왼쪽 게 더 커 안 커? 원래 고민을 해야지.
음.
왼쪽 게 더 큰 거는 2의 3분의 1승 세제곱근 이건가? 맞지? 얘는 뭐야? 오른쪽 거는 세제곱근 루트 2분의 1이지. 맞지? 그치? 그러면은 요게 얘랑 얘랑 비교하려면은 심플하게 얘가 얘랑 얘가 얘랑 역수니까 저 비교할 수 있는 구조는 그냥 얘가 1보다 큰지 작은지만 보면 되잖아. 맞아? 자, 그럼 뭔가를 세제곱했을 때 2가 되는 거는 1보다 크냐만 보면 되잖아. 커 작아?
커요.
무조건 커. 맞아 아니야? 무조건 클 수밖에 없어. 왜냐면 1을 세제곱하면 1이잖아. 1보다 약간 큰 걸 세제곱해야지 2에 가까워진다고. 따라서 얘가 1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뭐가 돼? 1보다 작겠지. 따라서 얘가 큰 거야. 그래서 이제 얘가 얘보다 크니까 여기다 루트 씌웠을 때 이해돼? 그럼 뭘로 빠져?
그냥 바로 가요.
2의 3분의 1 빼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 빠지는 거야. 맞아 아니야? 이거에다가 이해돼?
예.
이거에다가 뭘 빼는 거야? 저기 다시 빼는 거죠. 2의 x를 빼니까 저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뭐 계산이 깔끔하게 되는 것 같은데? 2의 마이너스 3분의 1 맞지? 이거 빼주면 계산이 뭐가 날라가? 얘 날라가지. 날라가 안 날라가? 날라가. 마이너스 2배에 얘가 두 개잖아. 얘랑 얘가 두 개잖아. 두 개 2의 마이너스 3분의 1 맞니?
예.
<clears throat> 태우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는 거 같죠 지금? 맞는 거 같죠? 그럼 얘는 요거 지수 계산할 수 있어? 이 부호는 냅두고 2의 1승이니까는 2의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 얼마가 돼?
3분의 2.
3분의 2가 되지, 그치? 이거 전체 뭐 하면 돼?
세제곱.
이거 전체 세제곱하면 되지. 자, 그럼 얘는 앞에 마이너스 1의 3승이고요. 2의 3분의 2의 3승이지. 그 마이너스 1은 그대로 나오고 뒤에 건 뭐야? 2의 제곱이지. 따라 타입 뭐야? 그럼 마이너스 4. 알겠어? 알겠어? 어. <clears throat> 맞지? 맞지? 어. 됐지요?